코스피는 오늘 1.9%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강한 반등이 나왔지만 오늘의 반등을 완전한 추세 전환이라고 보기보다는 조정 구간 안에서 만들어진 상승 흐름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4000포인트는 강력한 저항이기 때문에 이 구간을 강한 수급으로 돌파하지 못한다면 추세가 다시 꺾이며 조정과 매물 소화 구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내일의 흐름이 진짜 강한 상승 추세로 이어질지 그렇지 못할지를 지켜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현재 지수는 저점을 높여가며 바닥을 다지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고 오늘도 외국인 1조 2천억, 기관 3,200억의 매수가 들어오면서 강한 상승을 만들었습니다. 이 부분은 다시 반등할 수 있는 긍정적인 신호를 충분히 가지고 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상승하면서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다시 강하게 올라온 점도 눈에 띕니다. 지수는 아직 조정 구간 안에 머물러 있지만 삼성전자는 그보다 한 발 앞서 조금 다른 흐름을 보여주고 있었고 이미 하락 추세를 벗어나 저점에 올라가는 반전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나온 양봉은 이러한 흐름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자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수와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던 SK하이닉스 역시 오늘을 기준으로 하락 추세를 벗어나는 모습이 나타났고 오늘 봉이 앞으로 강한 반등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를 테스트하는 봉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지수는 조정 구간 안에서 움직이고 있지만 시장을 이끌어왔던 대형 주도주들의 차트를 보면 시장 기대감이 다시 올라가고 있는 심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단기적으로 시장은 긍정적으로 전망할 수 있겠지만 동시에 우리나라 대형 주도주들은 미국장의 영향을 크게 받는다는 점을 반드시 함께 고려하셔야 하겠습니다. 또한 최근 수급 흐름이 하루는 강한 매수, 다음 날은 강한 매도처럼 하루 걸러 하루마다 완전히 다른 방향을 보여주는 변동성 큰 구간이기 때문에 시장은 여전히 적극적인 매수보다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이 좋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코스닥은 초반에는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오후부터 수급이 꾸준히 들어오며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차트를 크게 보면 11월 거의 모든 날에 조정이 이어졌고 마지막 주에 강한 반등이 나오며 전고점을 돌파하는 V자 패턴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신고가 영역에서 매물 부담이 다시 나타난다면 W 패턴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으며 반대로 지금 자리에서 바로 강한 상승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 중요한 분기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매일의 시장 브리핑은 미래를 예측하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그날그날의 자본 흐름을 읽고 시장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원칙을 세워가는 과정입니다. 현재 시장은 코스피와 코스닥이 번갈아가며 강하게 바닥을 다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는 중장기적인 방향성이 여전히 상승 쪽에 놓여있다는 사실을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단기 변동성에 흔들리기보다는 오늘의 수급과 지수 흐름이 앞으로 어떤 의미를 갖는지 차분하게 관찰하는 태도가 중요하겠습니다. 시장은 계속해서 방향성을 시험하는 구간에 있기 때문에 무리한 매수보다는 분할 매수 중심의 균형 잡힌 대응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결국 우리는 예측이 아니라 흐름을 읽고 원칙대로 움직이는 것, 그것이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가장 안정적이고 유효한 대응 방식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1분이면 시장을 읽을 수 있습니다. 구독하고 내일도 함께 해보세요.